아, 제 기다 제 기다리라고? 씨, 안내벌레는 너만 좋아해. 헛 헛. 오래된 발자국 흔적이 있어요. 발자국을 냄새를 맡아 본다고? 강아지야? <laughs> 강아지야? 아니면 오랜 헌터 생활에 그걸로 후각을 단련했나? 뭐야 누군다 누군다. 아우. 나 간다. <laughs> 일부러 늦게 띄어, 뛰어가는 것 같은데? 그래 야 이렇게 멀었어? 와. 아 뭐야? 싸우 싸잡안 잡고 도망가는 거야? 근데 이게 더 현실적일 수 있지. 어떻게 사람이 저런 거대한 괴물을 한 방에 잡겠습니까? 그죠? 오케이 오케이 맨 왔다. 와야 다리 사이로 아오 들어왔어. 알까기 성공. 아야. 와, 씨. 장난 없다, 잉. 와, 이 표정을 나도 다니나이아알나오케도나이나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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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헤헤 야, 근데 여기는 시킵이 없나 봐. 나 이거 다 들었는데 말이죠. 야, 근데 팬나 언제 저기다 놨냐? 방금 묻어진 거 아니었어?

이제야? Hey, we need a hand. Sorry. Come on. Catch you later. 오케이. 본밝은거 <laughs> <laughs> 보소. 생각 없이. 생각, 생각 없이 밝은데? 유통구역. Incredible, right? We've got it all here. 학자, 헌터, 기술자. 이 야. 이런데파견되다니 영광이구만. 할배 와, 포스, 포스 간지 잘잘. 나할배라고불러도 돼? 대장 같은데? 네 사령을 하고 작전 회의에서 뭐가 목표를 확인하자 회의는 자기네들 창렬을 켜주게 자네의 동반자가 도착했었는데 고양이가 살아있었구나 신호를 올리겠다 자유롭게 써줘 오케이 동반자도 찾자 오케이 물자 보급소야 필요한 아이템을 구할 수 있지 지금 봐도 모를 것 같은데 얘는 왜 나, 나, 나한테 반했나봐 계속 쫓아다녀 아니네 저런 가공점 고기를 가공하는 곳인가? 먹고살아야지 헌터들도 여기 정말 올라가는거 맞아? 아 근데 식와 대박이다 체인으로 쳤어 차... 아 이런데 있어도 재밌겠다 뭔가 영화 속에만 있는 곳이잖아 That was a long time ago. Me. 아, 여기도 태어났대. 나 born in bread. 아예 전 시리즈는 아예 내용도 몰라서 전에는 어디가 배경이었으려나? 여기는 뉴 월드가 배경이라는 거 같아. 신세계? 뭘말 명태야? 뭐야? 뭐지 t h s i a s m 무기 가공장? 아, 여기 한번 와봤지 그때. 야 이거 이거 인종 차별이야 이거 저왜 맨날 저키 작은 드워프들을 왜 맨날 무기 강우점에만 있냐고 어 어벤져스에서도 그렇고 말이야 모든 게임에서도 그래 어 이거, 이거 다 이거 다 드워프들도 사냥할 수 있다 이거야 드워프들 맨날 장인으로 만들어놨어 막 무기 장인, 포션 장인 막 이런 거어 내 얘기네. 여기 있잖아. 내거 아니야? 아니구나. 다른 얘네. 미안. 어? 여기서 만날 거 같은 느낌? 식당에 있겠지. 식당에서 먹고 있지 않을까. 야, 씨, 저 고양이, 카레 고양이 봐. <laughs> 구걸하고 있는 거야, 설마? 야, 내가 사줄게 hey, <laughs> 아! 귀여워. 아, 왜쟤왜쟤왜테 쟤한... 먼저 가냐? 어이없게? 아, 자. 왜 자. 왜 자. 왜 자. 가야겠 자. 왜 자. Let us begin After a 덕전회의 시작. 바다 거나는 조다바로르스는 배를 쫓아서 시네라에 도착했다. 큰 전력이다. 조사를 끝낼 수 있다. 드디어 집에 돌아가는 건가? 대표로서 그들을 추석하게 했다. 보기 조사단입니다. <laughs> 우리가 대표야? 핵심 인물들이다. 잘 기억해더라. 오, 내가 대장인가 대표인가 봐. 잘 부탁해. Now, 이동한 건 조라 마그달라오스 거대한 고룡이래. 오, 고룡 이동을 해명 해명을 해야 한다고? 치가 아, 움직이고 싶으면 움직이지. 1 0 년에 한번 바다를 건너는 고룡들. 이거 봐, 이거 봐. 저기 학자도 또 드워프잖아, 그렇지? 고룡은 그런 존재였어. 그걸 어떻게 물어봐? <laughs> 물어봐, 물어봐, 물어봅니다. 서영 먼서 조사와 조사 거점 안전 확보를 부탁하겠다. 자그라스의 서행지 조사다. 맞아. 오케이, 오케이. 형투 돌하면 된다. 아 오케이. 받낌 없이 지원하라면서 돈은 받는 나쁜 사람들. 어, 안녕하세요, 깨깨함님. 어? 돈돈 돈 받지 않나? 재네? 이곳 방식에 익숙해져라. 지도 역할을 맡은 자에게 많이 물어보도록. 그렇다네, no 같이 다니자. The fifth a in the wind. Right. 자, 빨리 무기 무기 공연을 하자. 활 아니면 태도가 좋다고 하는데, 활 나는 원거리는 활에 마음이 굳었어. 오기단의첫 임무는 자그라스의 조사 토벌인가? 그렇게 결정됐으니 무기가필요하겠군 마이하우스에서 장비할 수 있다. 이쪽이다, 가자. 오케이, 내 집에 가면 체험도 할수 있고 무기를 바꿀 수도 있어. 마이하우스라니 그냥 숙소라고 하던지 마이하우스가 뭐야 왜내 집에 아 숙소인가? 다같이 쓰는 얘또 누구야 프라이팬 배그 좀 해봤나봐 우리 고양이가 여자팀 리더 따라하기 박스 장비가 있어. 아저아아아 u y 우 o u s e Buy h o 냐냐냐 룸 서비스? 아니, 잠깐만. 너가 아닌가? 누구한테 그 부탁할 수 있었는데? 아, 이연가보다. 아, 춘장은 내동내 얘기잖아. 내 네, 저 진짜 처음이에요. <laughs> 제가 이제 깨깨함 님을 이기고 말게 몰라. 나 이거 너무 어려워서 하다가 저번에 포기했거든요. 헌터의 무기는 모두 14 종류. 어, 설명이나 한번 볼까? 대검, 한손검. 등 지금 설명에서 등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튜토리얼 이런 장비 후? 아 훈련 교육을 할수 있다고? 오케이 아안 종료할 건데? 아 끝났구나 자 우선은 무기 우선 레더 뭔가 화를 레더를 써야 할것 같아 무기가 어딨냐 아 여깄다 드론 야 이제 드로드로 드로 무기가 나왔어. 이게 활인가 보다. 우선 태도 한번 보자. 태도 태도라고 안 적혀있겠네. 이게 태도인가? 이거나 이게 태도 같지, 그렇지? 태도랑 활한 번씩 써보고 둘 중에 뭐가 나은지 한번 보자고. 뭐야? 위로 어? 아와 소문 쪽왜왜 나를 비춰줘? 자 우리 룸 서비스한테 한번 이야기 좀 하고 와볼까? 아 절도 같아도 맞아요. 한번 연습하고 연습하고 와보자. 오 나보다 말 잘하네. 예. 네. 훈련과 로이동짠 시설 내 다양한 오브젝트를 공격해서 무기액션을 확인해보세요. 아니요. 아, 아 네. 이렇게 느린 게임은 처음이야. 뭔가 느려. 검은 사막막 이런 건 엄청 빠른데. 뭔소는 그런 거 없나? 뭘 때려야 되지? 아, 얘 때려도 보자. 어. 야, 이게 아주 어, 아주 베이직하구만. 어우, 야, 너무 무겁다. 아 찌르기 찌르기! 기인 배긴 뭐지? 아 뭔가 아저 게이지를 소모하에 빨간색 오긴인큰으련배기둘셋넷에어내리기 연계 아 이거 연결 어떻게 다 외워요? 하나! 오오 그래, 태도는 뭐 쉽네 그지? 대검이 더 무거워요. 무, 무거. 저 옛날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 대검 들고였다가 몬스 하나 잡는데 씨, 너무 힘들었어요. 안 맞아 무거워서 때리는데 도망가. 아 무기 바꿀 수있죠 여기서. 이 아이템이 아니네. 내릴 내려찍는데 그 사이에 도망가고 있더라. 아 이거 아니야. 알. 아그 조작법이 참 쓰이지 않는 조작법이라. 아니 내가 이런 게임을 안해 봐서 그래. 이번에 활. 활이랑 태도를 많이 추천하던데. 간파백이 잘 쓰면 꿀잼? 깨겜 깨깨, 깨겜 님은 무슨 무기 쓰세요 평소에? 뭐야 뭐야 활이 안 나와. 아 조준을 해야 돼. 아, 탄을 장전하라고 <목소리> 탄? 있잖아. 접격병. 뭔데? 아 이거 슬 엥? 뭐..뭐..뭐래? 왔다 어? 긴 투구깨기요? 잠깐만 나활 어떻게 쓰는지 아예 모르겠어 저는 은테도한번더 해보자 그러면 아아! 아, 와 진짜 진짜 조약법참 좋아 패드..패드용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기 투구깨기가 어딨어 여기 설명이 없으면 저는 아예 알 수가 없습니다. 오, 태도, 나이트 보호. 어떻게 하는 거나? 긴투 캐기. 컨트롤이. 와, 이거, 그럼 이걸 외워야 되겠네? 야, 공부를 많이 해야 되나봐, 이 게임. 어, 어, 간파백이 뭔가 나왔다. 아, 나왔는데, 나왔는데. 기다려봐, 다시. 하나 둘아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나머지 예검게 네, 이제 찾잖아요 노랑색은 뭐지 오 간파백이 났다 이렇게 아 이, 이게 이게 아긴 베기로저 게이지를 빨간색으로 해야 돼요. 빨간색으로 해야 된다고? <laughs> 아휴 모르겠어. 나는 이 게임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아 근데 잠깐만 저거 노랑색 게이지가 다 달고 있거든? 저거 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겉에가 빨간, 하양, 노랑 빨간, 하양, 겉에가 빨간. 아, 난이 게임에 소질이 없어 아 내구도에요? 저런 내구도가 있다고? 어렵다 와, 일, 아 뒤로 뺐다가 때려가지고 간파베개 쓸만 하겠다 이거는 아 딜이 안 들어가요? 그래도 여기는 연습이라 그런지 다시 채워주네 와, 진짜 어렵다 나 진짜 나중에 잘하게 되면 진짜 사냥하는 맛날것 같아. 어? 뭐야? 아, 수도를 사용해. 응? 이렇게 수도를 사용하면 어, 긴큰 회전박이 하면 바뀌어요? 기다려봐. 아이 이게 야 저거 때리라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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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자긴큰 회전배기 해봅시다 이인. 큰 회전배기 오? 하얀색 됐어 뭐야 모르겠다. 뭐 사냥을 해보면 연습하면 되겠지 뭐. 하나, 둘, 네, 네, 긴급데좀 베기. 오, 잠깐만. 오, 이번에 노랑색 됐어. 기다려봐. 더해봐, 더해봐, 더해봐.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 오, 색깔이 바뀌네 계속. 오, 빨간색 됐어, 빨간색 됐어. 컨트롤이랑 마우스 왼쪽 꾹 누르면. 뭐야, 뭐야, 이건또 뭐야? 아, 우와, 나 방금 뭐했어? 나 뭐했지? 기다려봐. 아, 기인투기 나왔다. 아, 와. 어렵다, 어려워. 야, 깨깨님 머리 좋으시다. 이거 어떻게 이런 게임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야? 저 시원지나니까 게이지 내려가는 것 같은데. 빨리 채워보자. 음. 아, 그래서 머리를 깨버리는구나. 올라가서. 그래서 투구 깨기구나. 몬스터한테 통하겠네, 이거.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머리를 꽝 이렇게. 아, 숨은 게 많네요. 빨간 데스 때야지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얘냥 화를 해보겠어. 와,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강국 까 아, 강국 맞나? 내가 하고 싶은게? 기다려봐 뭐가 있지? 아 나중에 간파배기는 간파배기를 잘 써야되고요? 아 맞아 뒤로 뺐다가 들어가는거를 잘 써야될 것같아아 우선 보자 어. 어? 힘을 보면서 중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무기야 추.. 초보자 추천도가 있네 기다려봐 태도가 그럼 얼마야 왜얜 설명이 없냐? 공격할 때 뒤로 피하고 컨트롤로 김백이하면 아 카운터 어택을 하면 바로 게이지를 찬다는 그런 말인 것 같은데 타이밍 잘맞추면띵와 뭔가 다른 게임에서 치명타 맞췄을때 그런다는 소리겠다. 응, 예, 소리. 초보자 추천도 세 별이 뭐다 초보자 추천이 너무 돼? A range weapon.